해봐.
어, 그, 제가 책, 이제 육십육 산이포가 하고 있을 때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때 햇살 언니 육십육을 다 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, 음, 그, 이제 세상지를 해야 됐었어요. 근데 그때 언니가 그냥 안 하고 우리 하는 거 보고 있었어요. 근데 저 이거 만들었거든요. 이걸 만들어, 아니, 이거 그, 어제 제가 그, 저, 어, 그 치약 있지요.
그게 뭔데?
치약 받은 거 이름 지우려고 물티슈로 꺼내서 지웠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. 아침에 보니까 어제. 그래서 이거 예뻐서 이걸 제가 만들었거든요. 만들어서 이제 말리고 있었어요, 일단. 그래서 의자에 걸쳐놓고 있었어요. 근데 싸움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, 오빠 방에서. 그래서 저 문 열고 그 문 닫고 있다가 싸움 소리가 우리 방까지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시끄러워서 나가서 그 시끄럽다고 말했어요. 근데 책을, 책인데 시끄러워 이렇게 말했는데 햇살 언니가 오빠 방에서 나와가지고 그 아니 그때 제가 나왔는데 산이포 화나 있었어요. 그래서 햇살 언니가 방에서 오빠 방에서 나와가지고 우리 방으로 들어갔어요. 근데 갑자기 문을 잠그는 거예요. 그래서 문을 잠궈서 오빠랑 전 그냥 이 책 한 개로 그냥 읽고 있었어요. 근데 그냥 그냥 읽고 있었는데 갑자기 쿵쿵 소리가 내는 거예요. 근데 언니가 방에서 문 쳐고 있겠지 이러고 저는 계속 읽고 있었어요. 근데 언니가 갑자기 문 열는 거예요. 그래서 오빠 푹 말려 저가 오빠한테 다시 주고 이랬어요. 주고 다시 제가 책을 읽었거든요. 근데 그 수련이가 문 열어가지고 저 이 책이랑 그다음 독서노트랑 호두 파는 아저씨 육십육 책 두 권 읽잖아요. 그래서 그 책 한 개랑 그리고 이 지우개 가루, 왜냐면 지우개 가루 청소하려고 청소기를 갖고 오려 했는데 언니가 그거 제가 청소기를 갖고 온다고 해서 언니가 그냥 청소기를 돌린다는 거예요. 갑자기. 아니 저 청소기를 갖고 나간다 했는데 청소기를 돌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저 지우개 가루 청소기 이렇게 해서 맨 끝에 독서노트 호두 파는 아저씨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놓고 그다음 이거 넣고 연필 지우개 이거 언니가 또 혹시 버릴까봐 이렇게 이렇게 챙겨 나왔어요. 근데 제가 이걸 실수로 뭘로 떨어뜨렸어요. 그래서 다시 이거 주웠어요. 근데 언니가 일부러 손으로 잡아가지고 언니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근데 또 이건 놓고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근데 언니가 이 청소기 돌릴 때 이걸 빨아들인 거예요. 그냥 떨어진 건지 떨어진 건 줄 아는데 그래서 언니가 알면 그냥 멈추고 다시 주워야 되잖아요. 근데 줍지 않고 그냥 그냥 청소기를 그냥 돌려요. 아니 저, 전 걸어놨어요. 근데 언니가 의자를 쳤나 봐요. 청소기 돌릴 때. 근데 왠지 급하게 돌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전 그냥 그 청소기 돌리면 뭐 지우개 청소기로 가져가면 되지 이렇게 하고 그냥 그 그냥 챙겼어요. 근데 언니가 청소기 돌리다가 저 의자를 쳤나 봐요. 그 저 옆에 있던 의자가 가방 안 걸려 가방 걸려 있는 의자가 갑자기 이게 떨어지면서 이거 둘 다 떨어졌거든요. 근데 언니가 죽지 않고 그냥 이렇게 팍 돌려가지고 이거 이렇게 자국 생겼어요. 아니 그래서 언니가 문 열어가지고 저 이제 그 이거 다 챙기고 이제 다시 나왔는데 그 그, 그, 어, 그 아버지 오신 거예요. 근데 저 밖에 봤더니, 밖에 봤더니 뭔가 표창을 먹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주- 그래서 제가 표창을 언니가 주웠어요. 근데 초코도 아기 상어 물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아기 상어 아버지 오셔가지고 초코가 달려가서 아기 상어 뺐고 <coughs> 언니가 표창 있지요. 오빠 표창. 제가 오빠 던졌다가 제가 그대로 놔두고 그냥 있었던 거예요. 모르고. 그래서 그 제가 햇살이가 표창 줬다가 공부할 때 울릴 뻔했어요. 전 초코 그냥 아버지 내려오시니까 아버지 초코 따라가니까 어차피 따라가면 그냥 잡으면 되니까 그래서 음 그냥 냅뒀어요. 근데 아버지 내려오신 거예요. 그 끝이에요. 왜요? 왜요?
아니 근데요 이슬이가요 그 <clears throat> 이거 잡을 때 아, 제가 먼저 얘기해드릴 게 있어요. 저기에 저 문 잠근 이유는요. 음, 그 저가 혼자의 혼자의 시간을 갖고 싶어서 그런 거고요. 그다음에 <clears throat> 이거 이렇게 한 거는요. 그 이슬이가 저가 다 있는 음, 그 제가 이걸 문 열어줬는데 이슬이가 안 가니까 이제 그걸 무시하고 저기 가니 가려고 준비를 하니까 저가 그걸 이걸 가지 말라고 이렇게 잡은 거예요.
아니 근데 그 이해가 안 되잖아요. 언니가 또 문 잠글까 봐 다 챙겨 나가려 했어요. 언니가 또 문 잠그면 또 그냥 괜히 독서도 못하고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잖아요. 책 한 개도 한 개만 읽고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니까 전 그냥 챙기고 있었는데 언니가 또 문 잠글까 했는데 근데 그 언니가 문 잠그고 나서 있지요. 언니가 문 잠그고 나서 어, 이상한 행동을 해요. 아니 청소할 때 원래 엄청 꼼꼼히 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 언니는 청소기를 꺼내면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빨리 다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책상 막 치고 막 이래요. 언니는 책상 막 치고 빨래통 치고 이래요.
이렇게 그냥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빨리 그냥 다리 해가지고 여기 치고 빨래통 치고 이래요. 이상해요. 아니 근데 빨래통 치고 이러면 거기에 기스가 나는 그 뭐 상처가 날 수 있잖아요. 하얀색이랑 뭐 부딪히면. 근데 원래 언니 청소하던 것처럼 안 하고 언니 막 그 막 엄청 급하게 해요. 아니 그런데 그래서 제가 오빠 방 앞에 서서 오빠한테 얘기를 해줬어요. 언니 문 잠그면 문 못 잠그게 할 할 걸 제가 생각했어요. 예전에 언니가 문 잠가가지고 언니가 문 조금 열 때 제가 그 그 그 바람 바람 불 때 그 문 안 닫히게 하는 그 그거 있지요. 그걸 제가 팍 눌렀거든요. 예전에.
그래서
근데 문이 안 닫혔어요. 왜냐면 그, 그 노루발이 여기 만약에 문이라면 여기에 무슨 뭐가 세워져 있잖아요. 근데 노루발을 딱 하면 이게 안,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문을 못 잠궈요. 그래서 제가 그걸 알려줬더니 안, 음, 그렇게 안 하더라고요.
왜냐면 내가 그 그거를 내가 나도 하려고 했는데 너가 안, 음, 나는 안 하고 안 할 거야. 왜냐면 안 하, 안 하, 이제부터 절대 안 할 건데 그거 왜 이러냐면 손에 다른 사람 다칠 수 있어. 손이 저기에 만약에 이렇게 문 열리고 저기에 탁 끼어 있, 그걸 탁 손에 위, 위로 탁 넣어. 여기 문이 이게 문이라고 하면 여기 손을 탁 넣어 중간에. 그러면 못 잠글 때 여, 이 손 탁 끼잖아.
그,
그러니까 그때 그
음, 근데 잠깐만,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 아니, 이게 만약 문이라면 손이 여기 딱 두면 노루발을 두는데 하는데 어떻게 손이 이렇게 안 다치니까 어떡해요? 응, 생각이 안 그냥 됐다. 뭐 가자. 아, 재밌다. 아니, 일로 와서 해봐. 나 무슨 말인지 진짜 이해 안 돼. 아니 오빠 이상하잖아. 여기에 이게 문이 있으면 문이 아니 아니 들어봐.
하고 있어.
아니 문이 있으면 봐봐, 일로 와봐. 문이 있잖아. 문이 있으면 봐봐. 야 노루발을 해. 노루발을 하면 사람이 이렇게 끼고 있는데 어떻게 안 다치잖아. 안 다치는데 어떻게 사람 손 껴? 이해가 안 되잖아.
아니
봐봐.
아, 몰라.
너가 내가 이렇게 너 내가 이렇게 했어. 너 못 땄잖아.
어.
봐봐. 그때 손에 탁 넣어. 그러면 이걸 다시 탁 풀고 하려고 하는데 이게 손에 탁 끼어. 그러면 안 되잖아.
근데 아니 그럼 노래방을 하는 걸 보면 되잖아. 소리가 다 들리니까 손을 빼지.
아, 깜짝이야.
아니 그렇게 하면 되잖아.
몰라.
아니. 안 좋아.
해바라기 저거.
진짜. 아니 얘가 어렵거든. 응. 응. 너 먹을
너는 왜
얘가 너보다 언니거든요.
거잖아. 아니 왜 또 떨어져? 아니 이렇게 하면 이게 안 말린다고. 그럼 이것도 축축해진다고. 아 말못이야. 싫어.
너무 잘한다.
너무 싫어. 그거 꽂으면 안 되니.
안? 왜?
나 그거 그거 하려고 한 거야 지금.
끝. 딴 끝, 정리 끝.
아, 나 그냥 그냥 이거 좋아해.
아, 이슬이보다 끝. 정리 끝. 말 끝.
말 정리 끝.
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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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 끝.
네. 아,
있나?
아, 진짜.
있네.
거기 자리 아니거든.
끝이에요.
왜 그래?
끝이에요.
응.
봐봐, 봐봐, 너가 떨어뜨리래.
어, 나 손에 물이 있어서 그래. 물이 있으면 이렇게 붙어. 봐. 아니야. 봐봐. 물을 적셔. 안 돼. 안 붙어. 응. 난 그냥 이걸로 할 거야. 에이, 이건 해야지. 독선 동생 그. 음, 음, 아, 여기는 털고 하는 게 차가 이름 없는 말이야. 네, 음, 그럴까? 모를까? 근데
너는 근데 왜 싸운 거야?
아니, 아니, 햇살이야 문장 있잖아. 아니, 왜? 아니 근데 아니 햇살 언니가 내가 이거 오늘 아침에 만든 걸 그냥 청소하면서 그냥 막 청소기로 만약에 여기서 나 청소기 갖고 나가야지 이러는데 청소기로 그냥 이렇게 꺼내는 거야.
이래, 그만 좀 하지 마.
꺼내서 음, 청소기 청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박아 박아 이렇게 확 박고 또 여기 와서 확 박고 이거 떨어뜨리게 해가지고 이거, 이게 떨어졌어.
그래.
근데 그럼 그냥 이렇게 빨아들여.
그럼 끼었어.
아니, 그래서 끼웠는데 이게 이상해. 이게 이렇게 됐어. 내가 오늘 아침에 오냐고. 응.
힘들게 만든 거 내 거 망쳤단 말이야, 이슬이가.
이상한 말 하지 마.
난 순간이동으로 몰라.
엄마, 순간이동 하지 말라고. 아차. 난 이상해. 좀. 아, 배고파서 빨리 할 거야.
정말.
배고파서 빨리 할 거야.
아니, 그럼 쉬다가 조금 먹어보.
안 되겠어.
그러면 되잖아. 쉬는 타임 있음.
음.
이렇게 말하면 되잖아.
뭐.
어?
나 진짜 진짜 진짜. 음. 할 게 없다. 그냥 이거 그러고 있었다.
너 책은 다 읽었어?
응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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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밖에 안 열었어.
책은 다 읽었어? 아, 걔 땄다.
어?
모르겠다.
그걸 닦고.
언니, 이거 왜 언니한테 여기 있어?
그래서 아, 이거 못 따.
언니, 이거 누가 왜 여기 놔뒀어?
어? 몰라.
아, 왜 심한 게 있어. 내 가방 여기 있던 가방 어디 갔어? 그 죽여버렸나?
여덟.
야, 여기 있던 가방 어디 갔지? 아, 여기 매달려 있구나.
나와봐.
안 가져올게.
이게 좀.
있을지도 모르.
어, 맞다.
아, 이건가? 햇살 언니가 자꾸 가지고 있다. 아, 이렇게 칠해놨어요. 칠해놨어요. 예전에 사무실에서. 제 칠해놓고 저한테 줬어요.
이슬아, 부끄러운 거 말해도 돼?
응?
부끄러운 거 말해야 돼?
뭔데? 아니, 아니.
말할게, 그게.
나한테 그 정말 말해봐. 아니! 아니! 아씨!
나 기수말을 말하려면.
진짜 이상한 거야, 언니.
너는 내가 팬티 오줌 싸고 다 말하잖아.
안 말했거든.
크게. 똑바로. 햇살이 언니는 똥, 똥꼬에 똥 쌌어. 이렇게 말하잖아.
안 말했다고, 언니 이상한 말 하지 마. 사진 찍는다고.
아니, 진짜야. 옛날에 그랬잖아, 너.
아씨, 안 했다고.
짜증.
그 예전에잖아.
그러니까 예전에, 예전에.
누구나 다 그럴 수 있어.
그러니까 예전에, 그러니까 예전에. 그건 어렸을 때, 어렸을 때.
예전에 그랬다.
예, 어렸을 때.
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조금.
와, 아, 이거 진짜.
너 때문에 여기 기스났대, 장난이야.
이제 보면 안 돼. 오케이.
장난했어.
성공했던 거 같다. 이건 X.
이제 할 얘기 다 했어?
나, 나, 나 배고파요.
저는 아직 안 했어요.
아직 안 했어?
네.
아니, 할 얘기, 얘기 다 했냐고.
하는데 배고파요.
아니요.
아, 아직 더 있어?
네.
뭐?
언니가 아침에 육십육 만인데 제가 말 시켰거든요. 어? 말 시켰는데 언니가 아, 또 이랬 이랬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 화났어요.
근데 어, 아버지 햇살이가 저 방에서 뭐 했는지 아세요?
몰라. 어.
저한테 방구 꼈어요.
아니 근데 그거 난 아니 그거 말고 난 다른 건 줄 알았지.
방구 냄새 너무 심하게 났다.
아니 난 아니
아니 기다려봐.
아니 나는 아니
내가 말하고 있잖아. 방구 끼고 제가 교과서 만지지 말라고 그랬거든요. 엉꽁비 구겨지지 않게 하려고.
교과서?
아니 근데 얘가 마음대로 또 만져요. 그리고 또 떨어뜨려요. 그래서 계속 못 빠지게 해가지고 빠지면 그 그거 빠지면 계속 빠진단 말이에요. 끼워놓고 싶은데 아직 이 학기가 못 들어갔는데 햇살이가 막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폭발을 한 거예요.
아니 근데
그래가지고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얘가 갑자기 문을 탁 닫고 문을 잠그고 쿵쿵쿵 하고 긁고, 아 내가 말하고 있다니까 왜 자꾸 끼어들고 그러세요?
음, 잠갔어. 잠갔어. 캉캉. 아이가 알겠어.
내가 그랬어요.
아니 근데 난 아니 난 방구만 친구 나온 줄 알았어. 이게 문 열자마자 <laughs> 아니 회사 언니가 방구 꼈다는 거예요. <laughs> 아니 그, 그래서 내 앞에서 방구 끼면 엄청 냄새 심한. <laughs>
아니 내 책상에다 방구 꼈어.
진짜? 아니 나 방구 끼고 나온 줄 알았지.
아,
방구만 끼고. 아니 근데 난 그게 아닌 그것만 한 줄 알았는데 오빠 너무 화난 거야. 그래서 당황했겠지. 이러고 난 근데 갑자기 문을 잠그는 거야. 햇살 언니도 오빠한테 화나게 했겠지. 그러니까 오빠도 햇살 언니한테 화나게 했겠지.
그래서 나 얘 대, 응?
햇살아, 아니, 그렇게 하지 마. 어, 다쳐.
안 돼.
그냥 얘 대머리 만들래.
딱 내려.
찌 만들어줘.
다 됐어? 이제?
응.
네.
얘기 다 했어?
네.
응.
햇살이는 할 얘기 없어?
할 얘기 없어요.
없어? 어, 뭐?
아니, 있어요. 교과서 꾸기는 건 아니고 그냥 펴주려고 한 건데.
아니 뭐? 뭐라고?
얘 펴주려고 그냥 떨어뜨린 건데.
아니 펴주려고 이 어떻게? 아, 아!
아니, 사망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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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 진짜 화났어.
나는 똘똘이 봤지.
아버지, 저 어제 진짜 화났어요.
다 말 지어내는 거지.
아버지, 아버지.
히히.
아버지, 저 어제 진짜 화났어요. 진짜 화난 걸요? 아니,
아니, 그만, 그만!
아.
됐어, 이제. 다들 할 일 해, 아침에. 아버지, 알았어, 먹을 거 줄게.
아버지 배고파요. 예!